적에게 불바다를 선사하는 미국의 핵 전폭기 F-105 썬더치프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적에게 매운맛을 제대로 보여주는 미국의 센츄리 시리즈 중 한 전투기를 소개할 텐데요. 제2차 세계대전이 막을 내리며 독일이라는 공공의 적이 사라지고 나니 미국과 소련은 서로 피 튀기는 경쟁을 시작했고, 미국은 이런 소련을 짓밟기 위해 많은 무기를 개발했습니다. 거의 모든 분야에서 미국과 소련이 경쟁을 벌였지만 유독 경쟁이 심했던 분야는 바로 항공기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많은 국가들은 제공권 장악이 전쟁의 승패를 가른다고 판단했고, 이를 위해서는 전투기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전투기는 기동성이 생명인데 빠른 속도와 선회력은 근접 항공 전투의 핵심이었죠. 그 중에서도 속도에 대한 갈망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맨 처음 혁신적인 속도의 전투기를 개발한 나라는 독일인데요. 바로 제트 엔진을 장착한 제트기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전쟁에서 큰 활약을 하지 못했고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지게 되었죠. 이후 전쟁이 끝나고 독일이 내놓은 제트 엔진 전투기를 많은 나라들이 뜯어보면서 제트 전투기에 열을 올렸습니다. 미국에서는 F-86이라는 전투기를 개발해 배치하며 미국산 제트 전투기의 시대를 열었고, F-86은 6.25 전쟁에서 한반도 하늘을 휘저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도는 미국만 했던 것이 아니었죠. 소련의 제트 전투기인 미그-15도 6.25 전쟁에서 등장했습니다. 두 전투기는 충돌하게 되었고 세계 최초의 제트기 공중전이 한반도 상공에서 벌어졌습니다. 미그-15는 과거 소련이 비밀리에 제작했던 제트기인데요. 미국은 소련이 제트기를 개발했을 것이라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빨리 전쟁에 투입할 수준이라는 것은 몰랐습니다. 기습적으로 당해버린 미국이었지만 역시 미국은 미국이었죠. 결과는 10대 1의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여기서 절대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불안감에 휩싸였죠. 미국만 유일하게 제트기를 실전에 투입했다고 생각했지만 소련이 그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미국은 제트기에 혁신을 일으키고자 했고, 미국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수많은 회사들은 더 혁신적인 전투기 개발에 열을 올렸습니다. 당시 전투기들은 아무리 빨라도 소리의 속도를 넘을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소리의 속도를 넘는 것은 모든 항공기 회사의 공통된 목표와도 같았죠. 얼마 지나지 않아 엄청난 돈과 인력을 쏟아부은 결과 미국은 최초로 음속을 돌파한 전투기인 F-100을 내놓게 됩니다. 물론 F-100은 아주 제한적인 환경에서만 음속 돌파가 가능했습니다. 수평으로 안정적으로 비행할 때만 가능했죠. 무장을 가득 싣거나 방향을 틀면 음속 돌파가 힘들었지만 F-100의 등장은 미국에게 있어 매우 상징적이었습니다.
최초의 초음속 전투기를 실전 배치했다는 것은 소련의 코를 눌러주기에 최고였죠. F-100은 노스 아메리칸이라는 회사에서 개발했는데 경쟁사였던 리퍼블릭이 F-100의 등장을 본 뒤 자신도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결심합니다. 미국이 만들어달라는 이야기도 하지 않았는데 미래의 전투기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스스로 개발을 시작했죠. 리퍼블릭뿐만 아니라 여러 회사들이 하나같이 새로운 기체 개발에 매달리게 되었고 이렇게 개발되는 전투기들은 100번대의 번호를 받았습니다. 이 기체들은 100을 의미하는 센츄리 시리즈가 되었죠. 리퍼블릭은 기존의 F-100과는 조금 다른 개념으로 새로운 기체 개발에 접근하는데요. F-100은 주로 공대공 전투에 초점을 맞춘 것에 반해 지상 공격도 수행할 수 있는 기체를 만들고자 했죠. 공대공 전투와 지상 공격 모두를 수행할 수 있는 전투 폭격기, 즉 전폭기의 형태로 개발을 추진했습니다. 당시에는 핵폭탄이 실전에 사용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라 핵폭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는 핵 만능주의에 빠져있는 상태였고 전폭기에서 핵폭탄도 투하가 가능하도록 구상했습니다. 또한 F-100을 비롯해 당시 개발된 수많은 제트기들은 전투기 개발의 과도기 그 자체였고 따라서 엄청나게 많은 단점과 문제들이 존재했습니다. 리퍼블릭은 이런 수많은 단점을 해결하고 핵폭탄을 투하할 수 있는 초음속 전폭기를 개발해 미국의 주력 전투기 자리를 차지하고자 했습니다. 앞서 수많은 전투기들의 개발 과정에서 일어난 삽질 덕분인지 생각보다 전투기의 개발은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미국은 이런 개발 과정을 묵묵히 지켜보다 1952년 199기를 주문하겠다는 계약을 체결합니다. 리퍼블릭의 투자가 빛을 본 것이었죠. 하지만 계약 이후 기술 개발의 난관들이 찾아오게 되었고 개발에 속도가 붙지 않자 미국은 기존의 계약을 전량 취소해버립니다. 위기감을 느낀 리퍼블릭은 정신을 차리고 제대로 개발을 진행했죠. 결국 1955년 10월 22일 초도 비행에 성공합니다. 미국의 주문 취소 덕분에 리퍼블릭은 미친듯이 연구에 매진하게 되면서 오히려 시간이 더 당겨졌습니다. 미국은 이렇게 개발된 기체를 다시 도입하기로 결정했고 이 기체의 제식 명칭은 F-105라고 붙였습니다. 이름은 썬더치프라고 붙여졌죠. F-105의 제원을 살펴보자면 전장이 19.6m에 중량은 12.1톤 정도였습니다. 승무원은 한 명이 탑승하지만 두 명이 탑승하는 개량형도 있었죠. 최고 속도는 마하 2.08로 매우 빨랐고 항속 거리는 3,550km, 작전 반경은 1,250km 정도였습니다. 기본 무장으로는 20mm 육연장 기관포 한 문을 장착했고 5개의 hardpoint에 총 6.4톤에 달하는 무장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F-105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속도와 무장입니다. 간신히 마하 1을 넘긴 F-100과는 다르게 마하 2를 넘기는 엄청난 속도를 보여줬죠.
이런 엄청난 속도는 세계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빠르게 비행하다 보니 소리도 엄청났는데요. F-105가 지나가는 하늘 아래에 있다면 마치 폭탄이 터지는 듯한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는 폭격 임무에 적합했습니다. 빠르게 침투해서 폭격을 한다면 적이 대응할 시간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F-105는 빠르게 날면서 동시에 낮게 날 수도 있었는데요. 작전 지역에는 산과 같은 지형 지물들이 많았기 때문에 낮게 비행하게 되면 레이더로 탐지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에 빠르고 낮게 날아 폭격을 수행하는 것은 적에게 있어 최악이라고 볼 수 있죠. 또한 F-105 썬더치프는 폭장량도 엄청났습니다. 무려 6.4톤에 달하는 폭장량은 과거 제2차 세계대전의 폭격기인 B-17보다 많았습니다. B-17은 최대 7톤 정도의 폭탄을 무장할 수는 있었지만 효율성이 낮아 보통 3.6톤 정도만 실었습니다. 그런데 썬더치프는 2배 가까이 되는 폭장량을 갖고 있으니 엄청난 화력을 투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썬더치프는 각 날개에 2개씩 있는 hardpoint에 무장을 장착하고 동체 하단에 내부 무장창에 하나를 장착하는데 폭장량도 크고 내부 무장창도 넓어 다양한 폭탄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무장은 바로 핵폭탄이었죠. B-28, B-61과 같은 다양한 종류의 핵폭탄을 장착할 수 있는데 그 위력이 무려 1.5메가톤에 달했습니다. 일본에 떨어진 히로시마 원자폭탄의 100개에 달하는 위력이죠. 전투기 하나가 낼 수 있는 화력치고는 정말 엄청납니다. 물론 실전에 투입될 때마다 핵폭탄을 들고 갈 수는 없는 법. 평상시에는 일반적인 대지 공격용 폭탄을 장착합니다. 또한 F-15 썬더치프는 폭격기가 아닌 전폭기이기 때문에 공대공 무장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와인더와 같은 공대공 무장을 장착하고 제공권 장악 임무에도 투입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체의 특성상 제공권 장악 임무에는 많이 투입되지 않았죠. 이런 F-105 썬더치프 전폭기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매우 빠르고 낮게 날아 적을 불바다로 만드는 녀석이었습니다. 그러나 센츄리 시리즈가 보통 그렇듯 실전에 투입되면서 엄청나게 많은 단점들이 흘러나왔습니다. 썬더치프는 베트남전에 투입되어 많은 전과를 올림과 동시에 엄청난 패배를 맛보았는데요. F-105의 특성상 매우 고속으로 비행은 가능하지만 고속 비행 중 선회를 하는 등의 방향 전환은 힘들었습니다. 직진으로만 쭉 날아가는 녀석이었죠. 물론 급가속이나 급감속 능력은 뛰어났지만 방향을 빠르게 바꾸지 못하는 것은 매우 큰 단점이었습니다. 또한 속도가 빨라졌을 때 조종사는 기체를 조종하기 힘든 상태가 되어 제대로 된 회피 기동을 펼치지 못했죠. 이런 단점은 결국 베트남전에서 북베트남이 발사한 수많은 대공 미사일들을 피하지 못하는 결과로 이어졌는데요. 베트남 전쟁 기간 동안 751기의 썬더치프가 투입되었지만 이 중 395기가 북베트남에게 격추되었을 정도입니다. 절반을 넘게 손실하는 기록을 세운 것이죠. 심지어 사고로 62기가 더 추락했습니다.
엔진 과열이 빈번히 발생해 벌어진 사고였습니다. 이렇듯 손실률이 엄청나 조종사들의 목숨도 엄청나게 앗아갔고 미국 본토의 많은 여자들을 과부로 만들었다고 해서 과부 제조기라는 별명을 얻었을 정도입니다. 1965년 4월에는 미그-17이라는 소련제 전투기 4기에게 2기의 F-105가 격추되기도 했는데요. F-105는 당시 소리보다 훨씬 빠른 마하로 비행을 하고 있었고 미그-17은 애초에 초음속으로 비행 자체가 불가능한 기체였기에 초음속 전투기가 아음속 전투기에게 격추된 쪽팔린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에게 다시 한번 엄청난 충격을 가져다 주었죠. 이렇게 보면 F-105는 마냥 최악의 기체라고만 보여지는데요. 실전에서 마냥 낭패만 보았던 것은 아닙니다. 앞서 설명한 엄청난 폭장량과 불같은 화력이 제 역할을 하기도 했죠. F-105 1개 편대, 즉 4기가 출격한다면 북베트남 중요 시설 하나는 잿더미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화력은 정말 엄청났고 침투력도 뛰어나 작전 성공률이 높아 베트남전에서 많은 활약도 했습니다. 이런 F-105를 대체해서 임무를 수행할 기체가 없을 정도였죠. 하지만 얼마 뒤 F-4 팬텀이라는 전폭기가 새로 도입되면서 F-105는 전선 후방으로 배치되었고 전쟁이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전량 퇴역했습니다. F-105는 현재까지 총 833기의 기체가 생산되었고 현재 가치로 한 기당 700에서 900억 원가량이었던 고가의 기체였습니다. 이렇게 적을 불바다로 만들 화력이 있었지만 여러 단점으로 빛을 보지 못한 전폭기 F-105 썬더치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